네, 안녕하십니까. 더서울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상봉입니다. 우리가 허리 아프다고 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그냥 흔히 디스크 질환입니다. 또 대표적인 큰 카테고리가 요추부 협착증이라고 하는 그런 질환인 것 같습니다. 종종 외래 진료하면서도 자주 듣는 말이기도 하고 여전히 좀 혼란스러운 면이 있지만은 그래도 조금 더 구별해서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자세히 듣고 또 검사를 하면 조금 어느 쪽이 더 맞는 소견인지를 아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몇 가지 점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디스크라는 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고 튀어나온 것 이상으로 돌출되어 터져서 뭔가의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를 디스크가 터졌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손상, 변성, 돌출, 탈출, 그로 인해서 생기는 병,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프는 그런 병들을 디스크 질환이라고 생각하고 갑자기 좀 아픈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디스크 병은 허리만 아픈 사람도 있고 허리 통증은 조금이지만은 다리로 가는 흔히 말하는 방사통이라고 하는 통증이 많이 나타난다, 다리가 저리다, 운동신경이 많이 떨어진다, 그런 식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협착증도 크게 구별해 보면 척추관이 협착된 경우가 있고 척추신경에서 나가는 신경근, 추간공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또 좁아진 것도 협착증이라고 합니다. 추간공 협착증 같은 경우는 디스크 병에 의한 신경근이 압박을 받는 그런 듯한 소견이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. 양쪽 하지 증상이 생기고 시간이 지날수록 하지 증상이 조금 더 드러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좀 걷기 시작하면 아프다, 일어설 때 아프다, 다리가 너무 저리고 다리가 막 쪼인다, 종아리 이하가 막 터지는 것 같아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증상 때문에 가다가 막 쪼그려서라도 앉고 싶다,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점이 있는 게 협착증이랑 디스크 병하고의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치료라고 생각하면 결국은 약물 치료, 주사 치료, 수술 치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텐데, 약물 치료, 주사 치료까지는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수술 치료 같은 경우는 목표가 다를 수가 있겠죠. 디스크가 터져서 신경근을 압박하고 거기로 인한 염증이 많이 있는 거에 국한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그 터져 나온 조직, 조각을 제거해서 신경근이 더 이상 영향을 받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이 되겠습니다. 조금 더 수술이 범위가 조금 줄어들 수 있는 거죠. 협착증에 대해서 내가 수술적 치료를 목표로 하겠다. 특히 아까 말했듯이 양쪽 하지의 불편감을 외과적인 방법으로 하지 증상을 좋아하겠다고 하면은 척추관을 외과적으로 넓히는 것을 목표로 수술하게 됩니다. 불안정성 및 디스크에 의한 통증을 줄인다는 목적에서 고정술, 유압술 같은 것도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